다음 달이 되면 이천십육 년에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가 시작이 됩니다. 올해 최저임금은 오천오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유례없는 양극화와 경제위기 속에서도 노동, 청년계에서는 최저임금이 최소 일만 원은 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당의 문재인 대표께서도 소득주도 성장을 강조하시며 생활임금제 도입 등 임금 인상에 노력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노동, 재계, 공익을 대표하는 세 개 분위에 각 아홉 분씩 해서 스물일곱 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항상 따라옵니다. 과연 이분들 중에서 최저임금과 얼마나 관련이 있는 분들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최저임금위원들의 대표성에 대해서 오랜 고민을 가-, 가져왔고, 이에 노사공익위원회 각 한 명씩 청년을 포함시켜서 최저임금과 관련성이 높은 사람이 위원이 돼서 대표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최저임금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민주노총이 이천십오 년 최저임금위원회에 참여하는 민주노동 측 신규 노동위원자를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 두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화 카트가 대변하듯 서비스 노동자들의 대부분은 가게를 책임지는 가장들이지만 그들은 입사 칠 년이 되도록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으로 자녀들의 교육비, 본인의 의료비까지 책임져야 하는 열악한 현실 속에 방치돼 있습니다. 이번에 서비스연맹의 홈플러스 노동조합에 만 삼십사 세의 김진숙 서울본부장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만 이십사 세의 청년유니온의 김민수 위원장이 최저임금위원회 위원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청년유니온은 민-, 민주노총의 가맹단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실제 최저임금을 받는 계층인 청년을 위원으로 추천하여 위원회의 대표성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위원회 구조개혁을 향한 민주노총의 통큰 결단을 환영합니다. 민주노총의 큰 뜻이 재계와 공익위원 추천에서도 이어져서 올해는 최저임금의 진정한 당사자 위원들에 의한 최저임금 결정이 이루어지기를 촉구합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말로 청년들에게 열정페이를 강조하지만 아프면 청춘이 아니라 환자입니다.